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TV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진짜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6월 3일 선거일이잖아요. 이제 오늘은 이제 본투표 전에 사전투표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각자 사정이 있겠지만 사전투표 하실 분 하시고 본투표 하실 분 하실 분인데 어쨌든 뭐 여유가 되시면 본투표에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본투표로 가서 뭐 우리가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부정선거 이런 거 논란 없이 그냥 그때 한번 하겠습니다. 어차피 진짜 그때는 뭐 선거하라고 하루 쉬게 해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 일을 충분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사실 이제 제가 이제 선거 이 기간 동안에 보면서 느껴지는 건 정말 스스로 무너지는 사람들은 무너지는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원숭이도 뭐 나무 떨어질 때가 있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 제가 또 이준석 씨가 하는 플레이를 보고 좀 예전부터 느끼긴 했었어요. 이렇게 보면서 느껴지는 것은 정말 말을 잘한다. 그러니까 이제 진정성은 하나도 느껴지지가 않아요. 진정성은 느껴지지 않는데 그냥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디서 막 주워 들은 거 많고 뭐 잡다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연륜이 쌓여서 갖게 되는 지식들이가 이렇게 제일 깊이가 이 사람은 짧은 순간에 그런 거를 다 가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뭐 손수호 씨라든가 뭐 여러 가지 민주당 패널들과 이렇게 말 토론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하는 거 보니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상대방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상대방 기를 죽여놓고 막 이렇게 토론하는 거 있잖아요. 그냥 재밌는 거예요. 토론에 특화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한 10년 동안 그래 방송밥을 먹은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자들하고 또 언론에 보던 PD들하고 얼마나 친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나와주면 말빨로 화려한 걸로 그런 개인기로 좀 보여주니까요. 여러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SNL에 뭐 정성호 씨라든가 또 이상민 크리에이터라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가 모창이라든가 그게 되거든요. 상대가 흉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같이 나온 패널들이 기가 죽는 거죠. 왜냐면은 그 사람들 여러 이렇게 사람들 흉내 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어쨌든 자기가 타고난 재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저렇게 안철수 의원을 보면 알잖아요. 저게 정상인 거거든, 안철수 의원이. 그 한 분야의 정점을 찍은 사람 아니에요. 근데 말로 따지면, 화려한 걸 따지면 이준석이 제일 잘하잖아요. 그 생각 안 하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봐도 그런 거예요. 아, 진짜 어떻게 저렇게 젊은 사람이 이렇게 말을 잘할까? 연륜이 쌓여야 되는 건데. 근데 이제 진짜 그런 거를 특훈을 받고 온 그런 사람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정말로 똑똑한 뭐 이공계 이런 석박사급이 아니면 당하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도 이제 이준석을 보면 아, 나 진짜 저 사람 앞에 가면 토론하면 망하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한동훈 당대표라든가 이런 사람들 가지 않으면은, 근데 한번 진짜 강력한 상대를 만나줘야지 저 사람 이렇게 클 것 같거든요. 대다수 국민들을 상대로는 저 이준석 씨가 봤을 때는 그냥 자기가 가르치는 가외 학생 수준으로 보는 느낌이에요. 보통 보면은 막 되게 일부러 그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이렇게 뭐 가르치듯이 약간 그런 언어를 사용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약간 예쁘게 말을 한다거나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다수 국민들을 상대로는 그런 표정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꼭 가해 선생이 좀 공부 못하는 학생 가르치듯이 그런 표정이 저는 솔직히 처음에 되게 좀 싫었어요. 처음에는 되게 아, 이 사람 되게 친절하고 이런 생각 해봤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점점 볼수록 질리더라고요. 그런 모습들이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안 좋게 생각하고 있었죠. 근데 최근에 이제 흐름을 보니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쨌든 이기려고 하다 보니까 막 이준석 씨를 갈구지 않고 막 약을 올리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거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저는 계속 이렇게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 나도 이제 너무 저기 하지 말자, 자극하지 말자. 저도 이제 채널이 정지가 됐거든요. 지금 이제 뭐 이준석 씨 그 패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좀 약간 뭐 이렇게 페널티를 매긴 것 같아요. 그래서 구글 코리아에 고발이 된 느낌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뭐 조회수도 안 나오고 좀 그렇습니다. 좀 망하는 느낌이에요. 어쨌든 간에 제가 원인은 그렇거든요. 이준석 씨를 너무 이렇게 욕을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배신자 그런 것들이 너무 싫어가지고 해서 했던 부분인데, 그런데 그 최근에 좀 약간 아 그래도 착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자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렇게 있었는데 그 역시 어김없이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거 진짜 이 토론은 이준석의 놀이터인데 여기서 이준석에게 이렇게 줘버리면 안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근데 자기도 알았던 거겠죠. 자기가 토론판에 나오게 되면은 한동훈 당대표만 없으면 자기가 이 판을 갖고 논다는 느낌을 받았겠죠. 근데 여지없이 그런 걸 드러내더라고요. 아, 정말 대단하다 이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이재명 씨랑 대결할 때 보니까 좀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약간 뭐 바늘 한번 찔러도 피 안 날 것 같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상대로는 조금 안 될 것 같은 생각도 드는 거예요. 아, 이준석 씨 상대하기 위해서는 좀 약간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이 필요하겠다. 특히 약간 막무가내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최민희라든가 최강욱, 그 다음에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법사위원장 하는 정청래라든가 이재명 씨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상대로는 아, 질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저도 이제 아, 이준석을 이기는 그런 토론자가 좀 보고 싶다. 그게 좀 많이 아쉬웠거든요. 근데 진짜 이번에 근데 느낀 건 어떤 또 이제 유튜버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 잘한다 잘한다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준석은 그런 사람, 그런 걸 좋아하는 거죠. 한마디로 자기 개인기를 칭찬해주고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 우쭈쭈 해주고 이런 거. 예. 그리고 자기를 제갈공명과 동급으로 놓는 거죠. 예, 제갈공명과. 그렇게 해서 자기를 그렇게 치켜 세우는 사람한테 이렇게 좋아하는 거고, 자기를 비난하고 한다 뭐 이렇게 하면은 대통령이라든가 대통령 할아버지라도 막 비난하고 덤벼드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걸 보통 젊은 사람들은 뭐 열광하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왜냐면은 야, 저 젊은이 당돌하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른들이 보기에는 버릇이 없고 싸가지 없어 보이는 그런 거 있는 거죠, 사실은. 예. 그래서 그런 뭐 양비론적 사고가 있는 거예요. 둘 다 모습을 봤을 때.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준석 씨를 봤을 때 아, 이번이 진짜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겸손한 모습을 취하고 그리고 자기 주가를 계속 올렸던 거잖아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뭐 자기가 어쨌든 단일화를 하고 이렇게 했었으면 정말 뭐 차기 대선 주자? 그 저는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이준석 씨가 이 정치판에서 좀 안 꼈으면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냥 나중에, 그러니까 정치판에 좀 사라졌으면 하는 그런 느낌이 계속 마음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 사람을 나라 나이보다 어리니까 내가 80평생 계속 봐야 되는구나 이 생각하니까 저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아, 계속 저 사람 얼굴을 마주해야 되고 또 뉴스에서 맨날 저 사람의 기사를 봐야 되고 이런 게 나오잖아요. 정치 뭐 토론 뭐 이렇게 나오고 뭐 라디오에서 맨날 불러 제끼고 이렇게 하니까 아, 진짜 듣기 싫다 이런 생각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확실히 느낀 건 그랬어요. 자기 무덤을 판 거잖아요. 그리고 박제가 돼버렸잖아요. 물론 좋은 얘기는 하는 거죠. 뭐 이렇게 특히 이제 이준석 하면은 젓가락이 나올 거 아니에요. 젓가락, 칼이나 에스파 이런 키워드가 나오잖아요. 물론 어떤 측면에서 그래요. 젓가락, 그러니까 자꾸 그게 검색에 다 보게 되는 거죠. 젓가락이 뭔가. 예? 근데 솔직히 이제 진짜 인터넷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지저분한 이렇게 그런 할 수는 있는 얘기를 공중파에서 해버린 거잖아요. 저도 좀 놀랬어요. 무슨 젓가락이 무슨 얘기냐. 차분히 듣다 보니까 아, 이런 얘기였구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패널들을 보니까, 그러니까 뭐 유튜브를 들어보니까 이거 이준석이 선을 넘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아니 그런 말을 한 사람 이동호 씨로 추정돼 이재명이 아들 이동호 씨로 추정한 사람들 왜 욕을 안 하고 왜 그 말을 전한 그 사실을 알게 해준 이준석을 욕을 하냐, 왜 메신저를 욕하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그 얘기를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그건 더구나 식사 시간에 전 국민이 지켜보는 앞에서 여성의 성기에 젓가락을 꽂는다? 꽂고 싶다? 이런 말을, 노골적인 말을 이걸 표현했다는 거. 그 만약에 저도 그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7, 8살, 6살 꼬맹이들이지만 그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저질스러운 그런 느낌을 받았을까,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다행히 저는 그걸 생방에서 보진 않았어요, 가족이. 근데 제가 만약에 부모님과 그리고 온 가족이 모인 상태에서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분명히 이준석 씨가 얘기한 워딩을 제가 들었거든요.
그 얘기하는 그거더라고요. 여성의 성기에 만 젓가락을 꽂고 싶다. 이런 말을 솔직히 그런 말 자체가 내뱉는 것 자체가 힘들거든요. 자기가 아무리 그런 얘기를 전에 듣고 공격 포인트를 삼았다 하더라도 그런 말을 버젓이 했다는 것은 평상시에도 그런 말을 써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말을 대중 앞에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을 들어도, 그러니까 자기네 평상시에 그런 얘기를 주변 사람들 얘기했던 거죠. 꾸준히. 근데 그런 주변 사람들이 이해를 했던 거겠죠. 근데 지금 대선 이 토론 자체는 이걸 완전히 전 국민이 다 보는 거잖아요. 정치에 관심이 있는 뭐 10대 그런 청소년들과 80대 뭐 어르신들까지 다 보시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들었을 때 엄청나게 천지개벽할 얘기 아닙니까? 사실 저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성 뭐 단체, 제가 뭐 시민단체 좋아하진 않지만 그런 분이 나와서 그 사람의 그런 발언에 대해서 이해하는, 뭐 말하는 것도 좀 이해가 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난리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무리 저도 이제 선거를 이기기 위해서 뭐 단일화가 중요하고 이렇게 하지만 솔직히 여러분, 우리가 한 번으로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이번 한 판으로. 근데 물론 처벌을 받아야 되는 사람도 있고 있어요. 근데 이건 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도. 물론 제가 이준석 씨에 대한 뭐 사감이라는 거 있어가지고 아, 진짜 이번에 잘 걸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그런 것도 없잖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근데 그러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다만 그 발언이 맞다 하더라도 이기기 위해서 어떤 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은 게 하더라도 그 발언 자체가 그 시간대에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는 게 그 적절했냐, 비유가. 저는 솔직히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건 좀 아니었다. 그런 생각에 저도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예. 하여튼 뭐 오히려 역공격을 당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난 자체를 받고 있고 생각이 드는데 모르죠. 그게 뭐 김문수 지사한테는 그게 오히려 효과가 나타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보면 그 혐오를 부르키는 여성들 이 표를 더 뭐 우파라든가 쪽에 있는 표들이 다 좌파로 넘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 발언 하나가 불러 파장은 제가 봤을 때는 느낌이 좀 그렇습니다. 제가 약간 우파적인 성향이 있지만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 쪽에 호재가 되지 않는 그런 발언이 아니었나. 왜냐면 같이 매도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같이 묶여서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제 김문수 지사는 그럴 거 아니에요. 아, 나는 이준석과 다르다. 근데 자꾸 이준석을 옹호하고 그 다음에 뭐 통합을 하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같이 묶이다 보면 그 얘기를 들은 그런 뭐 여성분들이 그런 얘기 가만히 있을까요? 오히려 이재명 씨한테 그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요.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악재였다. 이거는 김문수 지사 쪽에도 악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그런 생각이 드는 게, 그래, 이준석 씨는 자기가 잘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말 잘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뽐내고 싶은 거였죠. 말 뽐내기 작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걸 하려고 나와가지고 선을 넘어버리니까 그렇게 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가 자기 깨 넘어간 거죠. 나는 진짜 말 잘한다. 상대방을 도발하고 상대방을 말로 반 죽여놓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겠죠. 예, 근데 그게 역공을 나타낸 거죠. 그게 결국 저 사람도 하도 사과란 걸 모르는 사람도 결국 자기가 이번에 엄청난 큰 실수를 저질렀기 때문에 사과를 하잖아요. 예. 느끼는 거죠. 이제 아, 만만치 않겠구나. 특히 잘못 건드린 거죠. 민주당을 직접적인 걸 건드렸고 민주당의 여성, 그리고 시민단체, 여성들을 분명히 건드렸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예. 깨딱 느낄 거 아니에요. 앞으로. 이제 성상납 의혹 그거 뭐 무혐의 처분 이걸 떠나서 이제 카리나, 에스파, 젓가락 이 키워드가 이제 박제가 돼버리잖아요. 이준석 하면 떠오르는 게. 그 사람이 계속 80년을 활동한 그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과도 완전히 척을 져버린 거잖아요. 예. 넘을 수 없는 선을 그어버렸잖아요. 이번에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준석 씨가 하나의 뭐 미랄이 돼가지고 어떤 보수를 결집시키는 것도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본인 인생을 봤을 때 본인은 진짜 이 정치판을 떠나야 될 상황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 한 번의 사건으로 인해서 자기는 앞으로 창창하다 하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 이상 청년팔이는 안 되잖아요. 자기도 지금 40대 중반이 되는데 그러면 그 밑에 더 치고 올라온 사람 있지 않습니까? 김용태도 있고 뭐 김재섭도 있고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이미 치고 올라오잖아요. 그런 사람이 청년하는 거지 중년이잖아요 지금. 애 늙은이 중년이 돼버린 거잖아요 지금. 철이 없는 계속. 예. 나이는 생물학적 나이는 먹는데 계속 청년팔이 할 거 아닙니까? 어찌됐든 제가 보기에 아, 이게 참 절묘하구나. 정치판이라는 게 진짜 사라질 사람들은 어떻게든 사라지는구나. 자멸해서 사라지는구나. 그러니까 정말로 만약에 이번에 진짜 이준석 씨가 그렇게 몸값을 올린 다음에 말만 그렇게 좀 부드럽게 해주고 그 한마디만 안 뱉었으면 진짜 완전히 그냥 뭐 국무총리도 해먹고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 완전히 그냥 무너져 버렸잖아요. 특히 여성들을 직접 건드리는 바람에 완전히 그냥 끝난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상태로 봤을 때. 아, 정말 이 선거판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민주당 측에 많이 유리해진 상황인 것 같고, 어찌됐든 본인 인생을 봤을 때는 진짜 이제 앞으로 정치판에서 정치해 먹기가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요. 예. 제가 외워버렸잖아요. 에스파, 카리나, 여성 성기, 젓가락. 이 얼마나 듣기가 거북하고 지저분한 얘기입니까? 예. 이런 얘기를 이동호 씨가 했다, 뭐 이렇게 했다고 자기는 얘기하겠죠. 하지만 그거를 인용한 입이 바로 이준석 씨 입이 아닙니까? 그거를 그냥 문재인 씨처럼 그냥 알고도 모른 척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피해자 거 아니잖아. 그냥 그 사람은 눈 딱 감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보면은 개인을 위해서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을 위해서 국민들이 어려운 거면 눈을 딱 감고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은 뭐 진짜 막 60명의 그런 경원을 건드리고 아방궁에 살 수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진짜 자기 입신양명에서 그렇게 사는 것도 참 체면 염치가 없는 사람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그런 사람들이 인정받는 사회가 되지 않습니까? 문재인이 오히려 성군이 되지 않습니까? 지금 문재인 같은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예, 당연히 싫은 말을 안 하는 거죠. 인기 관리만 하니까요. 예, 이준석 씨가 좀 그런 거를 좀 모르겠어요. 이게 정말 그런 게 체질적으로 안 맞는 사람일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런 거를 좀 누그러뜨렸으면 개인적으로는 진짜 국무총리까지, 왜냐면 우파 쪽에서도 싫지만 그래서 이기기 위해서 그 사람을 받아들일 준비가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단일화 제안도 거절하고 또 더구나 선거에서 우쭈쭈 하니까, 토론에서 우쭈쭈 하니까 스스로 그런 뭐 선을 넘은 거죠. 뭐 신동엽 씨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아무리 19금 개그를 한다 하더라도 선을 넘지 않잖아요. 근데 이준석 씨는 그 선을 넘어버린 거죠. 예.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요. 그러니까 모든 게 자기가 자기한테 유리할 줄 알고 했는데 국민에게 등을 돌려버렸잖아요. 아, 정말 이거 이준석이 토론을 잘한다 이렇게 일부한테는 알았지만 저 같은 정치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한테 전체적으로 이제 그 사실을 알려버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자기가 겸손하고 이렇게 해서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 더 상대방을 자극하고 이런 모습, 나 이런 면도 있다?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자랑하고 싶었던 거죠. 예, 나는 진짜 제갈 공명이야. 나는 어떤 사람도 다 이길 수 있어, 토론으로. 이렇게 지금 자랑질 하다가 결국 나머지 떨어진 케이스죠, 지금. 앞으로 계속 평생 동안 이제 그 박제가 돼가지고 본인을 괴롭힐 겁니다. 예. 여성들한테 그러고 또 부모님한테 얼마나 죄송할까요? 자기 뭐 해도 이제 뭐 그런 식으로 되겠죠, 앞으로는. 하여튼 이준석 씨 젊은 사람, 그러니까 그런 겸손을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본인도 이제 잘 돌이켜보고, 예, 뭐 자기 얘기는 또 뭐 홍준표의 뭐 돼지 발정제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저도 분명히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은 돼지 발정제 얘기하고 나니까 심상정 의원이 그 사람과 토론을 안 하려고 그래요. 완전히. 그때 느꼈거든요. 아, 이거 그때 그 모습 판박이구나. 데칼 코마이구나. 이런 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그 상황 있지 않습니까? 저도 또렷이 기억이 납니다. 예, 그때 토론을 봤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이제 여성들이 그렇게 등을 돌리고 나면 무섭더라고요, 여성분들이. 아예 대화 상대조차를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이준석 씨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극단적인 그런 남자 추종 세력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표만 있는 거지 이제 더 이상은 정치를 아우를 수 있는 정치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지금. 여성들은 완전히 잃었잖아요. 그거를 가장 잘하는 사람, 그런 걸 가장 잘하는 사람 바로 문재인 씨잖아요. 문재인 씨는 절대 그런 걸 놓치지 않잖아요. 여성들을 그렇게, 예, 그렇게 완전히 끼고 가잖아요. 그렇게 깔고. 예. 그게 바로 민주당이 잘하는 그런 거지 않습니까? 이준석 씨는 이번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모르겠어요. 김문수 씨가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정말로 좋은 기회를 놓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저 뭐 정치판에서 이준석 씨를 계속 보고 싶지 않아하는 저 입장에 봤을 때는 정말 스스로가 저는 솔직히 애써 그냥 받아들이려 했거든요. 이준석 씨를 그냥 아 제발 좀 속은 마음은 제발 오지 마라. 제발 단일하지 마라. 속으로 이런 마음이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김문수 지사는 제발 이겨줘라. 이런 마음은 제 속마음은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고 당신 없이 단일화 없이 당신 몸값만 키워준 이 판에서 당신 토론 자랑만 할 수 있는 이 판에서 빠져가지고 제발 당신 없이도 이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본인 스스로가 또 자기 정치 생명을 끝내버렸잖아요. 스스로. 예. 잘한다 잘한다 해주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그 찐 뭐 나라 걱정하는 입장에 봤을 때는 또 이준석 같은 그런 뭐 김종인을 닮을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의 생명을 이렇게 기대하는 사람 봤을 때는 정말 이번이 아 뭔가 잘 될 수 있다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계속 이 정치판에서 어지럽히는 그런 세력들이 안 나타나게 하는 입장에 봤을 때는 정말로 이게 신의 한 수였지 아니었을까 생각도 들더라고요. 스스로 이준석 씨도 날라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재명 씨 같은 분도 난다 치고, 그리고 이제 김문수 지사 같은 정말 절제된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 올바른 사람들이 이렇게 세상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여야가 협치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스스로 정리되어서 사람들이 스스로 사라져 주는 거죠. 저는 그런 모습을 기대했거든요. 타협과 협치가 일어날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그런 그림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건강한 정치 생활을 위해서라도요. 그러니까 빌런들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잘못된 사람들이 나가가지고 예, 건강한 사회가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거든요. 지금 점점 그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하늘이 도우사 이런 느낌도 들고요. 하여튼 뭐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이지만 한 치 앞도 모르는 정치판이지만 제가 봤을 땐 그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하여튼 여러분 제가 오늘 뭐 사설이 좀 길었는데 저 앞서 선거하는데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